키가 매우 작았다는 소문. 나폴레옹의 키에 대한 오해는 가장 유명한 오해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나폴레옹의 키는 당시 평균적인 유럽 남성의 키와 비슷한 약 백육십팔 센티미터였습니다. 이 오해는 주로 영국의 여론전과 당시 사용된 측정 단위의 차이 때문에 생겼습니다. 영국인들은 나폴레옹을 비하하기 위해 그를 작은 나폴레옹이라고 묘사했고 프랑스의 단위와 영국의 단위가 달라 키가 더 작게 잘못 전달된 측면도 있습니다. 그의 사후 작성된 부검서에 적힌 키는 오 점 이 피트, 당시 프랑스에는 pied라는 단위를 썼는데 영국에서는 그냥 피트로 적었고 pied는 피트보다 이 센티미터가 더 길기에 pied 기준으로 하면 백육십팔 센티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당시 프랑스 남성 평균 키가 백육십사 센티미터였다 하니 일반 남성보다 더 컸던 거죠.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유럽과 세계 패권을 두고 최대의 라이벌이었습니다. 영국의 제임스 길레이 같은 예술가들은 나폴레옹을 조롱하는 영향력 있는 캐리커처를 제작하여 그를 난쟁이로 묘사하지는 않지만 왜소하고 탐욕스럽고 권력에 굶주린 인물로 묘사했습니다. 이는 그를 조롱하고 대중의 눈에 육체적으로나 은유적으로 그의 위상을 낮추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프랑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카리스마 있고 전략적인 천재성과는 반대로 악랄하고 무능한 지도자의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그 목표였습니다. 독살설. 나폴레옹의 사망 원인에 대한 또 다른 대표적인 오해는 그가 독살되었다는 것입니다. 초기에는 위궤양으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후에 과학자들은 그의 머리카락에서 높은 수준의 비소가 검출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독살설이 유포되었지만 당시 비소는 보존제로 널리 사용되었고 나폴레옹의 주거 환경에서도 비소가 검출되었다는 점에서 환경적 요인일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초상화에서 자주 보이는 손 위 위치는 사실 소화불량을 호소하는 그의 건강 상태를 상징하는 포즈였다고 합니다. 이는 독살보다는 자연사에 가까운 증거로 해석됩니다. 스핑크스 코 신화. 나폴레옹이 이집트에 있던 시절의 많은 이야기 중 하나는 그의 병사들이 표적 연습, 특히 코를 쏘는데 기자의 대스핑크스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핑크스는 나폴레옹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유럽 여행자들의 그림과 설명에서 코 없이 묘사되었습니다. 특히 십팔 세기 리처드 포코크와 프레데릭 루이스 노르덴과 같은 여행자들의 스케치와 메모에는 코가 없는 스핑크스가 뚜렷이 나타나 있습니다. 스핑크스 코의 실제 손상은 훨씬 이전의 기물 파손으로 인한 것입니다. 이집트 역사가 알 마크리지는 십오 세기에 이 코가 십사 세기 수피 무슬림인 무함마드 사임 알다르에 의해 파괴되었다고 썼습니다. 알다르는 지역 농민들이 풍작을 위해 스핑크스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에 격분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는 그것을 우상 숭배라고 여겼습니다. 오히려 나폴레옹은 과학자, 엔지니어, 예술가, 역사가 등 백오십 명을 동반하여 이집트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였고 이들은 이집트지를 출판하였습니다. 원정 중 고대 이집트 문자 해석에 큰 도움을 준 로제타석을 발견하였고 이는 이후 이집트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의 이상을 배반했다는 오해. 나폴레옹은 종종 프랑스 대혁명을 종식시키고 권력을 중앙 집중화하여 독재자로 변모했다고 비판받습니다. 실제로 나폴레옹은 천칠백구십구 년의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장악했으며 이후 프랑스를 제국으로 선포하고 자신을 황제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혁명의 많은 이상과 혁명 이전의 왕정 복귀를 막았다는 점, 법적 평등과 직업 선택의 자유를 보장하는 등 혁명의 몇몇 원칙들을 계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나폴레옹이 대혁명 전체 기간 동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혁명 초기에는 비교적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군인이었고 한참 혁명이 진행되는 동안에 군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정도였습니다. 그의 주요 활약은 혁명이 한참 진행된 후부터입니다. 현재에도 나폴레옹의 평가는 매우 다양합니다. 군사 천재로서 전술 전략은 유럽 전역의 전쟁 방식을 변화시켰으며 나폴레옹 코드라 불리우는 민법전은 현대 법체계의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교육체계, 행정기구, 금융 시스템을 개혁하는 등 프랑스 국가의 현대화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언론을 통제하는 등 정치적 억압을 통해 권력을 공고히 하고 유럽 전체에 불필요한 전쟁을 불러왔다고 비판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현재까지 역사상 가장 많이 연구되고 논쟁이 벌어지는 인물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